일월 이십칠일 부산시 교육청 소식입니다. 하윤수 부산시 교육감이 이십칠일 오전 열 시 부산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열린 제삼백십일 회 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 참석해 이천이십삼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하고 시의원들의 오 분 자유 발언을 청취했습니다. 부산시 교육청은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이천이십삼 학년도 공립유초특수학교 교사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 최종 합격자 삼백칠십육 명을 발표했습니다. 최종 합격자는 오는 이월 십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칠 일간 신규 임용 후보자 직무연수 후 시교육청 교원 수급 계획에 따라 삼월 일일부터 순차적으로 이들을 임용할 계획입니다. 한편 이천이십삼 학년도 부산광역시 공립중등특수학교 교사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 최종 합격자는 오는 이월 칠일 오전 열 시 발표할 예정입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부산시 교육청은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이천이십삼 학년도 평준화 적용 일반고 배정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학생들은 이날 오후 배정된 고등학교의 예비 소집에 참석한 후 오는 일월 삼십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입학 등록을 해야 합니다. 부산시교육청은 이십칠일 오후 한 시 시교육청 별관 소통공감실에서 부산교육 홍보대사로 이대호 전 롯데 선수를 위촉했습니다. 하윤수 교육감은 학생과 학부모, 부산 시민들에게 직접 추천받아 선정된 만큼 더욱 뜻깊다면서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이끌 희망부산 교육을 널리 알리는 데 큰 힘을 보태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. 부산예술영재교육원은 오는 이십팔일과 이월 사일 미술과 음악 영재 마흔다섯 명에 대한 제십구 회 수료식을 개최합니다. 이번 수료식에는 수료 전시회와 음악회를 함께 열어 그동안 예술 영재들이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입니다. 전시회는 일월 이십팔일부터 이월 사일까지 회관 교문 갤러리에서, 음악회는 이월 사일 오후 두 시 회관 대강당에서 각각 열릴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아주경제 부산입니다.